녹화 시작. 와, 오늘 되게 할 게 많네요. 오늘 영상 많이 올라가서 즐거우시다면 다행이고. 자, 이번에는 이재우 선수랑 권오준 시그니처. 권오준 시그니처를 하고, 커터가 달려있는 권오준 시그니처, 그 다음에 이재우. 여러분, 이재우 선수가 원래 특폼은 되게 괜찮은 편이었어요. 근데 구종이 애플용으로 쓰기가 힘들어서 사람들이 잘 안 썼거든. 근데 시그니처가 올구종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또 우리 라곰님께서 이거를 또 고강을 만들어 오셔가지고, 자, 리얼넘버님은 제가 친추를 다 드리겠습니다. 리얼넘버님 아이디 이거 아닌가? 리얼넘버님 아이디 이거 아닌가요? 친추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리얼넘버님. 아무튼 오늘 권오준 일단 2편은 리얼 라이온즈. 우리 리얼넘버님이, 권오준은 리얼넘버님이 도와주실 거고, 그 다음에 이재우는 우리 라곰님 계정으로 우리 람방이가, 라곰님 계정이 어디 갔니? 친추 안 돼 있니? 라곰님, 아, 여기 있구나. 우리 이재우는 우리 람방이가 대신 도와줄 거고요. 둘 다 구종이 올구종인데다 특폼이 있는 선수라 체감구속, 볼배합은 뭐 좌투수든 좌타자든 우타자든 커터를 최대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첫 타자는 리얼님 첫 타자는 양쪽 사이드로 양쪽 아무데나 구석구석으로 번갈아 가면서 직구로 풀카운트 좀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직구로. 그 다음에 두 번째 타자는 직구랑 커터를 활용해 주시고, 자, 세 번째 타자는 직구랑 커터랑 슬라이더랑 체인지업이랑 커브, 그러니까 우타자가 던지는, 아니 우투수가 던지는 투심이나 싱커를 제외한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공 있잖아요. 말려 들어가는 공. 직구 빼고, 그러니까 뭐 커터도 말려 들어가고 슬라이더도 말려 들어가고 커브도 말려 들어가고 체인지업도 살짝 말려 들어가잖아요. 이런 공으로 타이밍 뺏어가는 형식으로 볼 배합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람방이는 이따가 이재우는 투심이나 싱커 같은 것도 적극 활용해주고, 알겠지? 똑같이 첫 번째 타자는 직구, 양쪽 사이드로 직구 좀 잘 보여주시고, 직구 체감 구속이 원래 있었던 기존의 권오준이랑 비슷한지 안 비슷한지 조금 보면서 파악을 하기 위해서고, 싱커도 쓰고 싶으면 쓰세요. 괜찮아요. 제가 두 번째 타자까지는, 안 칠게요. 두 번째 타자까지는 그냥 안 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타자부터는 리얼님이 볼 배합 하시면 그거 한번 제가 쳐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타자는 직구, 두 번째 타자는 직구랑 커터를 동반해서 뭐 이렇게 원하시는 볼 배합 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 타자부터는 말려 들어가는 공들 쓰셔도 되고, 뭐 싱커도 쓰셔도 되고요. 편하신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람방이 오케이? 이해 갔지? 람방이 이해 갔지? 람방이도 이따가 이렇게 똑같이 하면 된다. 이제 나갔다 왔나 본데.
자, 이거 부팅 좀 한번 하고, 아니다, 부팅 안 해도 되겠다.
소무니님 땡코.
자, 어디 갔죠? 리얼님한테 게임 초대해주세요. 리얼님. 게임 초대해주시면 1이닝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그렇게 크게 오래 볼 필요 없어요. 워낙에. 람방이 이거 네가 한번 일단 지금 리얼님이 던지는 거 보고 그거 참고해서 하면 될 거야. 1이닝으로 해서 경기장 잘 보이는, 그나마 잘 보이는 광주로 가주셨으면 좋겠고, 오케이. 광주로 갑니다. 권오준 시그니처 체감구속 보러 갑시다. 교자 들어가. 교자 형 좀 요새 할 일이 많아가지고 인사도 제대로 못 해줬다. 미안하다. 들어가, 들어가, 교자. 바빠, 바빠. 들어가, 교자야. 교자가 우리 원래 나 피파 때 방송할 때부터 매니저였던 동생이에요. 갑니다. 컨디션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권오준. 아, 권오준 좋은가? 녹화 시작하고 있어요. 아까부터 녹화는 시작했어요. 자, 첫 번째 타자는 직구 위주, 두 번째 타자는 직구 커터 위주, 세 번째 타자는 변화구 섞어서. 많이 기대는 하지 말라고? 그 정도야? 첫 번째랑 두 번째 타자는 그냥 공 볼 거예요. 근데 세 번째 타자부터는 좀 쳐볼 거니까. 아, 올 S급의 장비 강화까지 했어? 오케이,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야구하는 경기가 있습니다.
컨디션 안 좋아도 쓸만하겠네요.
재미있는 경기가 예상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허구연입니다.
팀 좋으셔.
오늘은 라이벌 매치가 벌어지죠.
또 복수전 하셔야죠, 리얼님.
이런 게임에서 어느 팀이 조금 더 실수를 적게 하느냐가 오늘 게임의 승패를 가를 것 같습니다.
<laughs> 복수전 하셔야죠. 팀 봐. 이거 S급 장비 다 차고 나와가지고 무서워 죽겠네. 자, 권오준 봅시다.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직구부터 한번 좀 볼게요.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어우, 구속 142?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투수 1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야, 이거 왜 직구 좀 느려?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은 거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니, 직구 보여달라니까, 초구는. 첫 번째 타자는 직구 위주로 보여달라니까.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야, 직구.
볼.
이거, 나만 그래요?
1 and 2. 투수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아, 조금 빠르긴 해. 그지?
2 and 2. 투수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이상하네. 왜 그러냐? 시그니처랑 지금 그러면,
3볼 2 스트라이크. 꽉 삼진입니다.
지금 시그니처랑, 아니, 빠르긴 한데, 시그니처랑 타올이나 스네가 더 빠른데?
삼진. 원아웃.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금 체감상으로 배포나 이런 게 더 빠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거 다 따라가지잖아. 원래 권오준 직구는 팍 따라가야 돼, 이게. 보다가 팍 따라가야 되거든?
런너 2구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구속 150 찍어도 그런다고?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이제 일단 세 번째 타자 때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와, 그러네. 시그니처가 보통 타 시즌이랑,
3-2 풀 카운트입니다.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그래도 결정구가 하나 생겼다라는 건 충분히 인정하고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408개 홈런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좋다고 평가할 만하지만, 야, 이거 근데 이렇게 체감구속어 왜 달라? 같은 선수인데. 투심 궤적은 왜 이래? 야, 투심 궤적은 왜 이래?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투심 궤적이 왜 언더핸드 궤적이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오히려 슬라이더가 좋아졌네? 야, 언더핸드 궤적이야. 이거 왜 그래? 투심이.
2앤1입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쳐볼게요.
3앤1. 투수 공을 뿌립니다.
포크볼 역시 포크볼은 무시 못하겠네.
아웃입니다. 아웃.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야, 왜 투심이 근데 언더핸드 궤적이냐고.
무리 없이 잘 막았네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골 때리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리얼님, 도움 주신 리얼 넘버원님께 박수 한번 주시고. 와, 이거 근데 조금 애매하다. 감사합니다, 리얼님. 도움 주셔서 감사한데, 오, 이거 나만 느끼는 거 아니죠, 확실히. 일단 커터가 결정구로 못 쓴다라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생각했던 것보다 위력은 덜해요. 원래 노트폼 투수들도 커터는 위력이 꽤 있는 편인데, 노트폼에, 그러니까 기본 폼에 투심, 포크, 뭐 이렇게 달려있는 투수가 한 액플용으로 한 60점 정도 된다고 하면, 여기에 만약에 커터가 달리게 되면, 커터가, 여기다 만약에 플러스로 커터가 달리게 되잖아? 커터가 달리게 되면 이거는 거의 한 80점을 넘어가 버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위력이거든. 커터 하나 자체가. 메모장 안 보이고 있었구나. 자, 기본 폼 투수가 투심이랑 포크가 달려있을 때 점수를 한 애플용으로 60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에 커터 하나만 장착해도 80점을 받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위력이 있는 구종이 커터거든. 근데 지금 권오준은 조금 애매하네요. 이게 또 대표적인 게 제 패팅이 그렇죠. 제 패팅이 기본 폼인데도 커터가 달려있어서, 그리고 스탯이 워낙에 압도적이라 쓸만하거든. 와, 이거는 권오준의 권오준의 커터는 만약 권오준이 투심, 싱커, 포크가 포함돼서 원래도 한 90점짜리 투수였다면, 그렇지. 천하의 윤석민도 살린 커터란 말이야.
서리TV 기주님 thank you.
천하의 이대진도 쓸만하게 만들었던 구종이 커터였단 말이야. 확 좋은 건 아닌데 맞아요. 쓸만은 할 거예요. 당연히. 플러스 커터가 달리면 원래 아까 20점이 올라오면 110점이 돼야 되는데 노노노노. 이거 한 95점 정도? 이 정도의 100점 만점이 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100점 만점이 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100점 만점이 되지 않겠네요. 그렇지. 커터는 오승환이지. 오승환도 좋긴 하네. 좋긴 하죠. 그러니까 이게 좀 표현이, 이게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선 제가 표현하자면, 평가하고 표현하자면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쵸? 동의하나? 이 정도? 투심, 근데 투심이, 근데 웃기는 게, 권오준 투심 원래 궤적이 안 그러거든? 왜 시그니처는 투심 궤적이 짧아요? 웃기네? 지금? 원래 권오준 투심 궤적이 여기서 한 여기까지 빠지거든? 어느 정도의 언더핸드, 아니, 오버핸드들 궤적처럼 투심이 좀 많이 빠지는 편인데, 왜 투심이 덜 빠지지? 짧아. 대표적으로 유동훈이라든지 김병현, 뭐 이런 투수들, 언더핸드 투수들이 투심 궤적이 되게 짧거든? 근데 지금 권오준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언더처럼 투심이 그렇게 들어왔거든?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진짜 별로일 수 있어. 이거는 참 난제네요. 아, 직구 대신에 투심 써요. 아무튼 권오준의 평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권오준 그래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올구종은 무시 못합니다. 기본적으로 특폼이 좋기 때문에. 녹화는 권오준이랑 김병현 똑같이 사이드라고? 김병현은 언더핸드고요. 권오준은 사이드, 쓰리쿼터, 낮은 쓰리쿼터 혹은 사이드죠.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